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제이비홈 허니비 IH 세라믹 프라이팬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28cm 사이즈로 넉넉하게 요리하고 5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32,900원의 훌륭한 주방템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빛 로얄스타 인덕션 법랑 미니 편수 냄비로 요리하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14cm 크기로 실용적이며 16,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요리를 시작해보세요. 3위입니다. 스켑슐트 인덕션 프라이팬 68% 놀라운 할인. 전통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요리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26cm 사이즈로 실용성까지 갖춘 이 제품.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따뜻한 라면 한 그릇을 위한 완벽한 선택. 퀸센스 인덕션 라면 편수냄비. 20cm 혼합 색상으로 주방에 산뜻함을 더하고 1% 할인된 가격으로 기분 좋은 쇼핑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두툼한 4구 에그팬으로 맛있는 요리 시작. KC 인증으로 안전하고 인덕션까지 가능한 만능템. 지금 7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0cm 사이즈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보세요.